수입차는 뭐 달라?
다릅니다.
아, 달라? <laughs> 난 똑같은 줄 알았지. 나 BMW 운전해보고 벤츠도 운전해보고 마세라티도 팔아보고 S클래스는 안 해봤다. 앉아는 봤다. 앉아는 봤다. 그런 사람이야.
왜 저래 진짜.
뭐 차 똑같지 뭐, 안 그래? 오. <laughs> 야야야야야야! 나 긴장 안 했는데? 뭐 차 똑같지 뭐, 안 그래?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8년식 아우디 A6 차량입니다. <laughs> 뭐요?
<laughs>
지금 두 박자 세 박자가 느려. 어? 아니, 내가 긴장했다고 감독님도 긴장하면 안 되지.
아, 네.
아, 감독님 300C 촬영해봤잖아요.
네.
뭔가 외제차인데 외제차가 아니었어.
느낌이 약간 그랬죠.
그죠? 그래도 요 A6까지는 올라와 줘야지 아, 좀 외제차 탄 느낌이 나잖아요.
그렇죠.
지금 내부 어때요? 내부랑 지금 차 타고 나왔는데 느낌 어때요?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조용하고, 그냥 다 좋아요.
안 된다고. 아니, 지금 너무 해맑고. 아, 지금 이 차 계약하자 하면 계약할 것 같아. 아니, 감독님 차 팔고 조금 더 못하면 이 차 사잖아요. 아무튼 지금 63,074km 주행을 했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차예요. 근데 지금 금액이 3,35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독님 차에서 조금 더 보태면 지금 이 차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용 괜찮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우리가 또 뭐가 중요해? 뭐가?
가오가 또
가오가 중요하지, 가오. 이런 거 지금 타보지 언제 타보겠어요?
그렇죠.
결혼하고 돈 모아서 탄다? 안 돼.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laughs> 젊었을 때 타야 돼. 카푸어를 뭔가 유발하는 그런 방송 아닙니다. 본인이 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똑같은 뭐 수입차나 그랜저급 차에 비해서 이 차도 한번 고려해 보시라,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무리해서 이 차를 사실 필요는 없고, 이제 감독님 같이 능력 되시는 분들은 이런 차도 한 번씩 타보셔라, 그거를 이제 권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네.
수입차라고 하면 일단 겁을 먹잖아요.
그렇죠.
왜 겁을 먹어요?
일단 비싸고,
일단 비싸고,
잔고장 생길까봐 또, 네.
고장, 그 다음에 수리비 폭탄, 세금,
네. 그렇죠. 보험비.
보험비, 일단 뭐 그런 것 때문에 겁을 많이 먹잖아요. 사실 저도 수입차 하면은 일반 국산차에 비해서 약간 조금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이 더 크긴 하죠. 오늘 긴장하고 이렇게 운전하는 것처럼.
네.
수입차라고 해도 이게 뭐 센터나 들어가면 똑같아요. 기아나 뭐 현대 그런 차들도 센터 들어가면 더 비싼 비용이 외부에서 좀 더 저렴하게 수리하는 곳이 있고, 이 수입차도 똑같아요.
사설 기관에서 수리하는 곳이 많이 있거든요. 왜냐면 과거와 다르게 요새 수입차도 사설에서 뭐 보편화 됐잖아요, 사실.
네.
그러다 보니까 일반 시중에 많이 풀려 있어서 그런 사설 기관에서 수리하는 곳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비 비용이 사실 국산차에 비해서는 조금 높죠. 높은 건 사실인데 막 그렇게 수리비 폭탄이 나오고 그러진 않아요. 물론 관리를 잘 한다면.
네. <laughs>
뭐 비싸다면 비쌀 수 있죠. 근데 그 부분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름이죠. 국산차도 뭐 똑같지 않습니까?
맞죠.
지금 겨울이잖아요.
아, 사륜.
그죠? 엊그제 뉴스 봐보니까 폭설 와가지고 강남 쪽에 지금 후륜 구동차들 다 난리 났다고 막 그렇게 기사 뜬 거 봤어요.
어, 네, 봤어요.
근데 아우디는 전륜이에요. 그러니까 수입차 사시려는 분들이 사실 그 겨울철 눈길에서 미끄러질까봐 후륜 차들에 대해서 약간 부담감이 있거든요.
오,
2륜이면서 전륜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부담감은 없는 차량이죠.
어, 훨씬 덜하죠.
그렇죠?
뭔가 아우디 하면 약간 섹시한 남자가 탈 것 같은.
그러니까 너 같은 사람이 탄다는 거잖아. 어? 오늘 구찌 구두서 신고 와갖고 거야? 타고 가 오늘 이거. 사실 오늘 혼다 어코드 찍으러 왔는데 너 복장 보고 오늘 A6 찍은 거야.
<laughs> 네.
감독님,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하나 선물하시죠, 본인에게.
<laughs>
어떠세요? 이게 좋은 컨텐츠를 뽑으려고 하다 보니까 장비 욕심이 계속 나요. 뭐 이거 사고 싶고 저거 사고 싶고.
이 차 사고 싶고 저 차 사고 싶고.
감독님요?
네.
이런 트럭 쫓아갈 때 조심해야 돼. 저런 트럭 쫓아가다가 저번에 돌이 튀어가지고 내 유리 깨졌잖아요.
어, 어,
그렇게 저런 차들이 앞에 간다면은 좋다고 따라가지 말고 좀 피해요.
네. <laughs>
아우디 이런 거 수입차 유리 깨지면은 상당히 비싼 거 알죠?
알죠.
내가 예전에 유리가 살짝 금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뭣도 모르고 국산차 가격에서 조금 더 주면 되겠지 생각하고 했거든요. <laughs> 큰 오산이었어. 100만 원 넘어가요.
오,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이 있죠. 국산차 같은 경우 제 거 소렌토가 본사 유리로 가면은 20만 원? 한 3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가 5 시리즈 그 유리가 깨져가지고 확인했는데 그게 한 100만 원 넘어갔으니까 130, 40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세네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사실 이제 유지 비용 부분에서 이제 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긴 하죠. 그런데 그만큼 보상받는 게 많잖아요.
그만큼의 가치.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리해서 사란 말은 아니에요. 제가 저번에 우리 수영 감독님에게도 말은 했지만 나중에 미래의 남자친구가 좋은 차를 타고 왔다, 외제차를 타고 왔다, 그러면 일단 차량 번호부터 주랬어요.
네.
그게 대부 쪽에 돈이 묶여 있는지 그런 거를 내가 확인해 줄 테니까 그런 걸 확인하고 건전한 뭐 이런 금융 쪽에 건전한 남자를 만나라. 그런 확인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내 촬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좀 달려볼게요.
네. 오.
이 맛에 타지. 이 맛에 타지. 아, 이게 나는 그래요. 내 차도 디젤이잖아.
네.
근데 얘도 디젤이잖아.
네.
왜 우리나라 차는 이런 묵직한 이 음을 못 만들까? 아, 나는 같은 디젤이어도 얘는 아까 시동 걸 때 봤잖아요.
네.
약간 진짜 으르렁 그르렁 그렇게 되는데, 우리나라 차는 뭔가 약간 덜덜덜덜덜덜 되고, 그 소음 차이가, 소음에서 오는 그 무게감, 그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르릉 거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었을 때 아, 얘 수입차 타고 왔다, 그게 딱 들리잖아요. 이 소리 자체가.
소리가 다르죠, 소리가.
아, 사고 싶다. <laughs> 아, 디자인이랑 진짜 좋다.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브라운 시트 들어가가지고 확실히 외제차에는, 수입차에는 이런 브라운 시트가 딱 들어가 주는 게 약간 뭐 느낌 자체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
네. 훨씬 고급스럽죠.
감독님은 아우디, BM, 벤츠 중에 뭐가 좋아요?
저는 BM이 좋습니다.
왜?
그러니까 이게 약간 느낌이 다른데 BM은 약간 남성을 자극하는 그런 막 울부짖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표현, 씨. 벤츠는?
벤츠는 정말 고급진 약간 세련되고 정장 입은 사람이 내릴 것 같은.
이리 입으면 안 돼?
네.
<laughs> 이리 입고 벤츠에서 내리면 <laughs> 뭐 아빠 차 가져온 거야?
아,
아우디는?
아우디는 약간 마성의 약간 섹시한 사람이 내릴 것 같은.
감독님 같은. 그럼 나는 뭐에서 내려야 돼? 난 그냥 쏘렌토에서 내리면 돼? <laughs> 난 수입차 타면 안 돼?
<laughs> 아닙니다.
별로 기분 나쁘네. 그래서 내가 수입차를 안 타는 거야. 오해하지 마요.
네.
뭐 돈 없어서 안 타는 거 아니야.
네.
안 어울리잖아. 내가 포르쉐에서 내린다 생각해봐. 웃어?
아니.
웃어? 아, 근데 지금 이게 18년식에 63,000. 관리 진짜 잘 됐죠?
네, 차 진짜 엄청 조용해요. 승차감도 너무 좋고요.
감독님이 딱 3천만 원이 있다.
네.
근데 하면은 국산차를 사요, 외제차를 살 것 같아요?
원래 생각이었으면 이제 국산차에서만 받겠죠.
원래 생각?
네, 원래 생각이었다면.
네.
근데 이 차가 3,300이면 조금만 더 보태서 아우디 한번 끌어볼 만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저번에 오셨던 분도, 저번 주에 오셨던 고객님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차 사는 게 제일 어려운 게 조금 더 보태면 좋은 차 사는데, 조금 더 보태면 좋은 차 사는데, 그러니까 모닝 사러 왔다가 벤츠 사갖고 가고 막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차를 보면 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뭐 쏘나타랄지 그랜저급 차를 알아보다가 솔직한 얘기로 지금 그랜저급을 살려다가 아우디로 충분히 넘어올 수 있는 가격이잖아요.
정말 충분해요.
예, 그리고 뭐 가격적인 요 키로수랄지 연식 이런 부분에 대한 옵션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솔직히 수입 남자라면은 누구나 수입차라는 로망이 있잖아요.
네,
그죠? 한 번은 타보고 싶고, 예.
정말로.
충분히 요새 뭐 수리할 수 있는 사설기관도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길은 한 번씩 가는 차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한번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너무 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이기 때문에.
네.
일단 외관이랑 한번 살펴보시죠. 나는 아우디 진짜 멋있는 게 여기 딱 나올 때,
이야, 네.
이 느낌 좋잖아요.
나,
예. 이거 고장나면 돈 많이 나오겠죠? 그런 건 생각 없어.
당연하죠.
일단은 이게 멋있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일단 이 진짜, 왜 이리 시끄럽니? <laughs> 장소를 오늘 상당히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 뭐 마이크는 잘 나오죠.
네.
예. 일단 디자인 봐보면은 솔직히 디자인 부분에서 진짜 인정.
진짜 너무 섹시해요.
인정. 이 아이언맨 연상하는 이 외관, 전면부, 그릴.
그렇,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쪽 지금 사이드 쪽으로 봐보시면 그릴, 아니 그릴이래, 휠. 지금 당황했어. 외제차라 좀 긴장했나 봐. 예, 휠 디자인도 상당히 좋고, 지금 전반적으로 봐보시면은 검정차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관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뭐 장기수도 심하게 나타나는 차량 중에 하나고, 그러다 보니까 외관 부분이랄지 그런 부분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지금 봐보시면은 뭐 문콕 자국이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고 차 관리 내용이 너무 좋아요. 네, 봐보시면 뭐 지금 미세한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죠.
네. 너무
지금 광택이랄지 뭐 이런 작업도 상당히 잘 돼 있고 외관에 뭐 스크래치랄지 이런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진짜 뭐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지금 실내 상태를 한번 봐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진짜 너무 깨끗.
예, 이제 뭐 아우디 지금 이 차량에 대해서 옵션 같은 부분은 아마 소비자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 어떤 기능을 하는지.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지금 현재 이 차량의 상태, 지금 시동 걸었을 때 뭐 옵션들이 잘 작동하는지 이런 부분을 소비자분들에게 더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썬루프 작동 여부. 그러니까 좀 오래 탄 차량들, 아무래도 키로수가 있거나 연식이 있는 차들 같은 경우 이런 핸들이랄지 손이 자주 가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자국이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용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이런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 좀 청바지랄지 그런 거 입고 타면은 좀 해지는 부분, 아니 그 색깔 변색이 되는 부분도 상당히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 내부 지금 내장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예요. 지금 뒷자리 시트 상태도 봐보시면 뭐 가죽 해진 부분이랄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짜잔. 네.
오, 이런 공간이 따로 있어요.
뒷공간 한번 봐주실래요? 뒷모습.
그냥 섹시해요.
그냥 섹시해?
<laughs>
보기만 해도 좋아요? 이 마크에.
그렇죠. 야, 진짜 스무스하게.
지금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죠? 지금 여기에 골프백이 몇 개나 실릴까요? 이쪽으로 하면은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
네,
그 정도, 예, 그 정도 실어질 것 같고, 아무래도 뭐 제가 직접 실어보진 않았으니까 실어봤던 분들 계신다면은 여기 골프백이 최대한 몇 개 들어가는지 그런 것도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트렁크 공간도 봐보시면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죠? 깨끗해요.
네.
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 아우디 <laughs> 뉴 A6 35 TDI 프리미엄 차량이에요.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지금 내관, 외관, 그리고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모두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차량이에요. 보통 이제 수입차라고 하면은 좀 유지 비용이랄지 뭐 수리 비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약간 부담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과거와 달리 아무래도 이런 사설 기관도 많이 있고 전문적으로 수리하는 곳이 많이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고칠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희가 광주 지역 내에서 이런 정비 업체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저희가 그쪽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뭐 국산차에 비해서 유지 비용이 좀 더 들어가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게 부담 느끼실 정도는 아니다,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들고요. 무리해서 사시지는 마시라. 대신 어느 정도 수입차와 국산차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3350에 나와 있는 이 가격, 18년식에 6만 킬로, 지금 완전 무사고 완전 무누유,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고려를 해보셔라, 이제 그렇게 좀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뭐 국산차도 마찬가지로 무리해서 산다면은 분명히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무리하지 말고 좋은 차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중고차를 선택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이제 뭐 수입차 부분이랄지 이런 차들이 좋은 차들이 워낙 많아서 이런 부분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열심히 좀 준비 중이에요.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도 여러분들이 찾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스마트 정실장이 되도록 더욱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끝나버렸어?